9월 29일 일요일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재명의 재판이 이제 결심 공판이 착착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에 맞서서 민주당은 탄핵 공격, 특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탄핵 공격은 실패하고 있다. 특검 공격도 대부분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실패를 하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이 부분만 지금 예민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이제 선거법 위반 이 결심 공판에서 2년 징역형이 구형이 되고, 오는 30일 위증교사 재판입니다. 내일입니다. 내일 이 위증교사 재판에서 3년 이상의 징역형이 구형될 것이다. 그래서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서서 두 달 전부터 이재명이 검사들을 탄핵하겠다. 필요하면 고발도 하고 판사 탄핵도 추진할 수 있다. 이렇게 국회에서는 검사 탄핵을 앞두고 청문회까지 열었는데 이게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전혀 국민들의 여론 반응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체 정국을 살펴보면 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 방탄을 위해서 이재명은 가전잔꾀를 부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여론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재판에 대해서 사법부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사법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권에서는 이 이재명을 비롯해서 조국, 문재인, 문희조에 대한 사법처리, 이 부분에 대한 공세를 강화를 하면서 여기에서 이재명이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 부분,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라는 게 가장 큰 지금 여권으로서는 고민거리입니다. 이 부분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제와 오늘 이 휴일을 맞아서 이재명은 자신의 재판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공식 행사를 전혀 하지 않고 자신 재판 준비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내일 이 위증교사 결심 공판에서 검찰의 3년 징역형, 3년 이상의 징역형 구형이 예상이 됩니다. 자신이 여기에 또 최후 진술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지금 이재명은 지난 20일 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이 중형이 구형이 되면서 2년 징역형, 국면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딸들, 민주당의 강성 지지층을 제외하고는 많은 국민들이 이재명의 저 선거법 위반이 굉장히 중형이 선고가 될 만큼 심각한 것이었다라는 걸 이번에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죠. 이재명의 방탄이 잘못됐다. 분위기가 이렇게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위증교사에서 또 중형이 구형이 되면 선거법 위반과 마찬가지로 위증교사도 아주 심각한 것이다. 선거법 위반이 우리 선거에서 거짓말을 해서 선거 결과를 뒤바꾸려고 한 것이라면 이 위증교사는 우리 사법체계를 허물려고 한 것이다. 재판에서 거짓말을 해서 재판 결과를 뒤바꾸려고 한 것이다. 이렇게 국민들이 아주 심각하다라고 느끼면서 이재명은 완전히 사면 초과에 몰린 셈입니다. 그래서 이 재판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의 한동훈 대표는 이제 재보궐선거가 열리는 강화 또 부산을 찾았습니다. 어제 부산을 찾았습니다. 많은 지지자들이 운집을 했습니다. 부산을 찾아서 핵심을 찔렀죠. 부산에 이 산업은행입니다. 산업은행은 민주당이 반대해서 이전하지 못하고 있다. 지금 거의 7, 8년째 이전한다라고 해놓고선 이전이 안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김민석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김민석 자기 지역구에 있습니다. 여의도에 이 산업은행을 김민석이 반대를 해서 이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산 선거는 한동훈 대표가 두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하나는 문희조에 대한 심판을 제대로 하면, 문희조 사법 처리를 제대로 하면 부산의 민심은 국민의힘으로 모두 몰리게 될 겁니다. 또 하나는 이 산업은행 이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산을 금융중심지로 발전을 시켜야 하는데 그 핵심에 산업은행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업은행을 이전한다라고 해놓고선 민주당이 김민석이 반대를 해서 이 산업은행이 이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정확하게 짚으면 부산의 이 여론의 흐름은 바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동훈과 이재명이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 한 가지입니다. 이재명이 자신의 이 사법리스크 방탄을 위해서 탄핵, 특검 공격을 계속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탄핵 공격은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민주당이 완전히 전략을 수정을 했습니다. 이제 검사들에 대한 탄핵, 4명의 검사를 탄핵하겠다라고 해서 두 달 전부터 이재명을 수사한 검사들에 대한 탄핵을 추진해 왔는데 흐지부지 되고 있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이 정청래가 나서서 청문회를 하겠다라고 해서 청문회를 열었는데 대표적인 증인들도 나오지도 않고 국민들의 관심을 전혀 끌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달 2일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 이재명의 그 대북 송금을 수사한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 탄핵을 하겠다, 탄핵 청문회를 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실패할 것이다. 오히려 이재명에게 손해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기에 지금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이화영 모두 증인으로 채택을 했는데 이화영은 모르겠지만 김성태는 모든 걸 불겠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자신에게서 돈을 뜯어간 이화영, 이재명 모든 것을 이 국회에서 불겠다. 그래서 이게 이재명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이 검사들에 대한 탄핵을 추진을 하는 것이 판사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사법부에도. 이게 민주당이나 이재명은 이 검사와 판사를 분리를 해서 검사는 공격을 하고 판사는 공격을 하지 않는 지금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검사나 판사 모두 법조인이라고 하는 이 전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전부 공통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검찰을 공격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사법부가 좋은 인식을 갖고 있지 않다. 국민들의 여론도 마찬가지다. 이게 이재명에게는 오히려 부담으로, 역풍으로 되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의 측근들, 그 다음에 박찬대입니다. 지금 검찰에 대한 탄핵, 검사에 대한 탄핵은 이 역풍도 많고 해서 좀 조절을 하려고 한다. 다음 주에 뭐 결정을 하겠다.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현재 잡혀있는 다음 달 2일 이 청문회는 그대로 하겠다. 그런데 이 청문회마저 박상용 검사에 대한 이 탄핵 청문회마저 오히려 이재명에게는, 민주당에게는 불리하게 돌아갈 것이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나와서 모두 불게되고 이화영도 상당 부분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게 과연 이재명에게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검사 탄핵은 실패다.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다. 흐지부지 되고 있습니다. 탄핵 부분은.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잡고 있는데 이것도 전혀 국민들의 호응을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개딸들의 잔치로 전락을 해버렸다. 어제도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 시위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뭐 용산까지 행진을 하고 이랬는데 용산에서 또 과격한 시위를 하다가 한 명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연막탄을 터뜨리고 이렇게 과격 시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전혀 국민들의 호응을 받지 못하고 있다. 개딸들의 잔치만 되고 있다. 또 지난 26일이었습니다. 국회의원회관에서 민주당의 강득구가 이게 지금 촛불 승리 전환 행동이라고 하는 이 단체에 이 강득구 이름으로 이 행사를 대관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이름이 아니면 국회의 각종 건물은 대관이 되지 않습니다. 빌려주는 게 되지 않습니다. 이 강득구 자신의 이름으로 이 국회의원회관을 빌려서 촛불 승리 전환 행동에서 탄핵의 밤이라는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제 국민의힘에서 다른 곳도 아니고 국회에서 이렇게 위헌적인 이런 집회를 할 수가 있느냐, 이런 행사를 할 수가 있느냐, 강득구를 제명시켜라 라고 했습니다. 강득구를 국회에서 제명시켜야 한다.
이렇게 국민의힘이 강하게 나가는 것은 이 위헌 이 행사를 다른 곳도 아니고 국회에서 여는데 이 국회 장소를 빌려줄 수가 있느냐. 촛불 승리 전환 행동, 계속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주장해온 이 시민단체입니다. 이런 단체에게 빌려준 강득구를 제명시켜라. 이렇게 강하게 나갈 수 있는 이유는 국민들의 여론입니다. 국민들의 여론이 지금 뜬금없이 대통령 탄핵을 이야기하는 것, 저건 이재명의 방탄 아니냐. 이재명의 방탄을 위해서 검찰 탄핵을 하는 것도 국민들의 여론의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전혀 지금 자기들만의 잔치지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이렇게 강하게 나갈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재명은 지난 20일 선거법 위반에서 이 중형을 구형을 받은 데 이어서 또 내일 위증교사에서 3년 이상의 징역형 구형이 될 것입니다. 또 검찰은 이재명에 대해서 단순히 위증교사, 이 상습적인 위증교사 이것만이 아니라 정치 권력 뒤에 숨어서 사법 방해를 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을 허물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사회로부터, 우리 정치로부터 격리시켜야 한다. 법정 구속을 요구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재명이 이 최대 위기를 맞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지금 믿을 곳은 국민 여론을 통해서 자신이 정치 탄압을 받고 있다. 정치적인 이런 보복을 당하고 있다. 이게 좀 국민 여론에 먹혀들고 이 사법부에 먹혀들어야 하는데 지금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가전장꾀를 부리고 있는데 이게 먹혀들지 않고 있다. 단지 하나 지금 이재명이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내세우고 있는 이 특검 공격입니다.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이 두 가지입니다. 이건 좀 국민들의 어느 정도 호응을 좀 받고 있다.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국민의힘도 한동훈이 이야기했다시피 제3자 특검법, 시간을 두고 이런 부분을 논의해 볼 수가 있다. 그런데 가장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김건희 특검법입니다. 이 김건희 특검법을 국회가 통과를 시켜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국회를 통과한 이후에 15일 이내에 거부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이 15일이 되는 날이 그러니까 10월 4일입니다. 다음 달 4일입니다.
윤 대통령이 아마 마지막까지 최대한 시간을 끌다가 10월 4일쯤에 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윤 대통령도 시간을 끄는 이유는 이 김건희 특검법을 가지고 민주당의 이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을 지금 내세운 것이 이게 위헌 법안이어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계속 행사하는데도 두 번이나 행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이 이 김건희 특검법을 계속 이 통과를 시키고 있는 것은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고, 이번은 특히 자신에 대한 재판에 이 구형이 있고 또 다음 달 10일입니다. 10월 10일은 지난 총선에서의 이 선거법 위반, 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되는 날입니다. 6개월입니다. 공소시효가. 그래서 다음 달 10일이 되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되기 때문에 검찰에서도 지난 총선에서 뭐 거짓말을 한 조국을 비롯해서 이 30명 가까이 현역 의원들 기소를 하겠다. 이 기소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김건희 특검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김건희 여사가 지난 총선에 뭐 개입한 의혹이 있다. 이런 것까지를 넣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공소시효가 만료가 되기 전에 다음 달 10일 전에 이 국회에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을 행사를 하면 이 국회에서 재표결을 해야 합니다. 국회에서 재표결에서 통과가 만약 되더라도 다음 달 10일 전에 이게 법률안으로 공포를 해야 된다. 5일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를 해서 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냐는 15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대통령이 15일 안에 거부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또 다시 재표결을 해서 이 법률안을 5일 이내에 공포해야 합니다. 이건 이제 국회에서 재의결을 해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더라도 국회에서 재의결을 하게 되면 이건 의무적으로 대통령이 5일 이내에 공포를 해야 합니다. 아니면 국회의장이 대신 공포를 하게 됩니다. 법률안으로 확정이 되는 것이죠. 이제 이런 시간의 문제가 있어서 10월 12일 이 시간의 문제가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도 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다음 달 초에 행사를 할 것이다. 그러면 이 국회에서 재표결을 주말에도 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민주당은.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을 갈라치기 해보겠다. 국민의힘의 108명 의원 가운데 8명이 이탈을 하면 이게 김건희 특검법이 다시 재의결되는 셈입니다. 이재명의 이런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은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 이건 위헌 법률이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국회에서 재표결을 하더라도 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부결시킨다라는 이런 입장을 정하고 지금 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108명이 똘똘 뭉쳐서 현재까지 이탈하겠다라고 하는 현역 의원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민주당은 이렇게 갈라치기를 하겠다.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이걸 논란거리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의 지금 대통령실과 민주당의 수싸움이 치열합니다. 이 시간, 시기를 앞두고. 이런 가운데 이제 김건희 특검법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채상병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좀 일정 부분 여론의 호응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탄핵에 대해서는 검찰 탄핵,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는 전혀 이 여론이 싸늘하게 외면을 하고 있는데, 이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특검법, 특히 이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이 특검법 자체가 아니라 김건희 여사를 둔 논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론에 좀 호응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이번에 털고 가야 하지 않느냐라는 게 지금 여권의 고민거리입니다. 민주당 지금 이재명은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매달릴 곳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물어뜯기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리를 하더라도 민주당은 또 계속해서 거짓 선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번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논란을 한번 접고 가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뭐 검찰의 수사는 두 가지입니다. 아직 결론이 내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가방을 받은 부분, 또 주가 의혹, 이 두 가지입니다. 가방을 받은 부분은 이 불기소한다라는 걸로 이미 가닥이 잡혔습니다. 이 주가 의혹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지금 남아있고, 그 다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뭐 선거에 개입을 했느냐, 총선에 개입을 했느냐, 많은 논란들이 지금 가짜뉴스를 비롯해서 거짓 선동까지 포함해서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전체를 봐서 정무적으로 결론을 내려야 한다. 이재명도 자신의 사법리스크 방탄을 놓고 전체를 놓고 지금 이 잔꾀를 부리고 있습니다. 검찰 탄핵은 실패를 했다. 국민 여론전에 나서야 한다. 국민 여론전에 나서고 있는데 호응을 받지 못하고 있다. 재판에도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권에서도 윤 대통령, 한동훈 대표 마찬가지입니다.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 논란 전체를 놓고 정무적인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특히 지금 문희조에 대한 사법 처리가 이제 완전히 구체화됐고 현실화됐습니다. 이런 대목에서 국민 여론이 가장 중요하다. 여기에서 김건희 논란으로 이재명이 방탄을 시도하고 있다. 크게 봐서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떤 정무적인 판단이 필요하냐라는 겁니다. 지금 뭐 김건희 여사의 사과 이야기도 나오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기소 이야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대응 방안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서 이걸 재표결을 하더라도 재의결을 하더라도 부결시킨다. 이건 위헌 법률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합니다. 그 다음 두 가지 의혹에 대해서 이 사과를 하고 모두 불기소 처리를 하느냐, 아니면 가방 부분은 불기소를 한다. 이건 뭐 직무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법으로 처벌할 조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기소 처분을 한다. 그렇지만 주가 의혹 부분에 대해서는 기소를 만약 하게 된다면 김건희 여사가 뭐 굳이 사과를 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만약 이 주가 의혹 부분에 대해서도 기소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명료하게 검찰이 왜 기소할 수 없는지를 밝히고 김건희 여사도 사과를 하고 이 부분에서 털고 가는 것이 한번 접고 가는 것이 정무적으로 현명하지 않겠느냐, 국민 여론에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런 해결 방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기소를 한 가지라도 기소를 하느냐, 아니면 모두 불기소 처리를 하고 모두 모아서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하느냐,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이 있느냐. 이게 지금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와 김건희 여사에 대한 논란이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국은 이재명과 김건희 여사가 맞부딪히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 방탄하기 위해서 이 이재명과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를 물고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걸 두고 지금 양측이 치열한 수싸움을 하고 있다. 이 수싸움에서 어떤 정무적 판단을 잘해서 국민들의 여론을 누가 등에 업느냐, 이게 지금 승부입니다. 지금은 이재명이 사면 초과에 몰리고 있다. 여권으로서는 김건희 논란을 좀 털 수 있는 방법, 이걸 좀 덜 수 있는 방법, 이런 것을 찾는 것이 시급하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